딥페이크 기술의 부작용 사례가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딥페이크를 추적하는 기술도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입모양 등 부자연스러운 부분을 잡아낼 수 있고 사람의 눈으로 식별하기 어려운 부분은 AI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AI로 합성한 영상을 AI가 잡아내는 겁니다. 보도에 김수영 기자입니다. 실제 방송 영상과 72시간 동안 학습시켜 만든 딥페이크 영상입니다. 자세히 보면 딥페이크 영상은 입 모양이나 눈 깜빡임, 얼굴 움직임 등의 재현이 완벽하지 않아 부자연스러움을 감지해낼 수 있습니다. 보안업체들은 이 같은 부자연스러움을 탐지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지만, 최근엔 미세한 부분까지 감쪽같이 따라하는 상황. 말소리나 이제 인 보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크게 이제 관으로는 일단 어색한 부분 찾기는 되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런 영상은 딥페이크 여부를 판단하는 AI 프로그램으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나오는 이 영상은 가짜일 확률이 약 87%로 측정되며 사실상 가짜 영상으로 판명됐습니다. 플랫폼에서 스스로 차단을 하거나 검증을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오히려 플랫폼에 경쟁적인 음, 탐지 솔루션, 방어 솔루션들이 나와서 서로 경쟁하면서 자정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AI 생성물의 가상 정보 표시를 의무화하는 법안 통과가 유언한 상황에서 디페이크 방지를 위한 제도 보완과 예산 확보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MBN 뉴스 김수영입니다.